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2월 첫째 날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부터 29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으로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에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내일은 소풍을 갈 터이니 커다란 돌을 몇 개씩 가져오너라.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엄청나게 큰 돌을 낑낑거리며 들고 왔습니다. 반면 가룟 유다는 조약돌 두 개만 달랑 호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목적지에 다다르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돌들을 내려놓고 모두 앉아라. 제자들이 가지고 온 돌을 내려놓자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셨습니다. 그러자 돌들이 빵으로 변했습니다. 얘들아, 어서 먹어라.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제자들은 커다란 빵 덩어리를 맛있게 먹었지만 가룟 유다는 자그마한 빵 두 덩어리만 먹고 배를 골아야 했습니다. 며칠 뒤 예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얘들아, 내일 또 소풍 갈 터이니 이번에는 작은 돌 몇 개씩 가져와라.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작은 돌 몇 개를 주머니에 넣어갔으나 가룟 유다는 지난 일을 생각해서 반대로 큰 돌을 낑낑거리며 소풍 장소로 갔습니다. 소풍 장소에 가자 예수님께서 큰 나무 아래로 가신 후 나무를 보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나무에 빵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얘들아, 가지고 온 돌을 던져 따먹어라. 작은 돌을 몇 개씩 가져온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배불리 먹었으나 가룟 유다는 큰 돌을 던져보지도 못하고 쫄쫄 굶었습니다.
이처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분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반석이라는 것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교회 다니신 분들은 그렇죠. 왜 반석에 중요하게 생각하냐 생각했더니 힘이 있고 튼튼하고 그 위에 건물의 기초를 쌓게 되면 흔들림 없는 기초를 놓게 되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건축하시는 분들에게 여쭤봤더니 모래가 나오면은 집안을 튼튼하게 다질 수 있고 그 위에 집을 잘 질 수 있다는 이야기도 하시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건설 공법이 갈수록 점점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반석 위에 너의 믿음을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기초가 튼튼할 수밖에 없겠지요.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어쩌면 이런 것들까지도 알고 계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린 시절에 아버지 요셉을 따라 목수의 일을 도왔을 것도 우리는 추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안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목수의 가난한 집 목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예수님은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그 집의 집 기초를 놓아야 흔들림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믿음에도 기초를 튼튼히 할 수 있게 반석과 같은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반석 위에 신앙을 세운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뜻대로 행하면 결국 망합니다. 이 세상의 원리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세운 믿음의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에서 23절을 보시면 예수님께 주여라고 외치는 사람이 온다 해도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만이 천국에 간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하셨는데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을 보시면 나와 있는데 예수님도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예수님께 주어진 자 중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살리는 것이며 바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즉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잘 믿으시고 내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반석 위에 신앙을 세운 믿음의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은 흔들리지 않는다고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셨습니다.
지진이 일어나면 반석도 흔들리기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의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경우라면 반석 위에 기초를 세운 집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예수님 위에 세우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TV를 보면 어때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 세계에도 무당에게 가는 거, 용하다는 사람에게 간 사람들을 보십시오. 귀신이 그 무당들, 신접한 사람들 보면 귀신들이 거기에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처럼 여러분 어때요? 정말 그런 것을 믿으면서 왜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정말 오늘 본문 24절에서 25절을 보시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 20여 년간 정말 고통이 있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말 그런 사람들, 제가 주변에 20여 년간 고통이 있었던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은 하나님이 한 방에 해결해 주시더라고요. 왜? 믿음대로 행하니까. 하나님 뜻대로 행하니까. 아브라함도요, 75세에 가서 100세 때 이삭을 낳게 하셨듯이 25년이 걸렸습니다. 네? 그리고 요셉도요, 17세에 끌려갔다가 30세에 총리가 됐어요. 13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니까 만사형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시간이 되니까 은혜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탁을 드립니다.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 반드시 그것에 대한 상급과 은혜가 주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흔들리는 믿음의 사람은 오늘 보면 26절에서 27절을 보시면 어때요? 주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모래 위에 지은 사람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유혹이 오면 넘어지고 기초가 없어서 시험이 오면 폭삭 넘어가고 고난이 오면 고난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주님을 알지 못한다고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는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나타내려면 바른 삶의 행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율법주의자라고요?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을 편하게 살려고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핑계대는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믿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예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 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그 삶을 자랑하라는 거 아니에요. 로마서 14장 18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사람들에게도 칭찬받으라고 했습니다. 바른 삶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조선의 역사, 평양 대부흥운동, 양심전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역사적인 기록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걸 통해서 사도행전 같은 역사가 지금 조선이라는 작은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다 하면서 캐나다의 세계 선교 대회가 열렸을 때 조선이라는 나라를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승만이라는 대통령은 하와이에 있었지만 그는 동방의 예루살렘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던 분입니다. 그 기도가 응답이 되어 지금 전 세계에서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하는 나라가 된 것인 줄 믿으시고 여러분 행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셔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반석의 신앙을 세운 믿음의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깨달으면 하지 말라고 해도 잘합니다. 어느 누가 그렇게 집안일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엄마가 되니까 자신들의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남편을 위해서 희생하고 가정을 꾸리는 것처럼 깨달으면 하지 말라고 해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여러분의 주님이 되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되었습니다. 뭔들 제가 말하겠습니까? 본인이 어느 누구보다 뭘 잘못하고 살아가고 뭘 잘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깨달으면서 내가 회개해야 할 것, 내가 상급받을 수 있는 것 스스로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는데 제가 입이 아프게 뭘 말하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여러분이 깨닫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정말 행동하는 신앙인, 실천하는 믿음인이 되셔서 여러분의 삶을 볼 때 정말 혹시 예수님 믿으세요? 그 교회가 어디세요? 나도 한번 데려가 주세요. 이런 삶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28절에서 29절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에 놀랍니다. 왜냐하면 권위가 있고 서기관들처럼 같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다 압니다. 내 자랑하는 것인지 예수님 자랑하는 것인지. 여러분이 깨달으면 깨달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실천하고 행하셔서 여러분의 삶에 말씀이 체득이 되어 여러분이 숨쉬는 것조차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주님 되시는 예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권능 있는 믿음의 사람들, 반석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2월 한 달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